자, 우리 친구들, 여기가 착한 친구들만 있다는 수영 유치원 맞아요? 뭐라고? 아이고, 목소리가 큰 거 보니 할아버지가 잘 찾아온 것 같구나. 자, 근데 우리 친구들 할아버지를 봤으면 인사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? 자, 손을 들고 메리 크리스마스! 우리 친구들 잘 지냈어요? 착한 일도 많이 했어요. 할아버지가 우리 친구들을 직접 만나서 선물을 나눠줘야 되는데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가 유행을 하고 있어서 할아버지가 이렇게 영상으로 우리 친구들을 만나기로 했어요. 우리 친구들 선물 받을 준비 됐나요? 할아버지가 선물을 직접 줄 수가 없어서 마술을 통해서 우리 선생님들한테 선물을 전달해 줄 거야. 우리 친구들 손 이렇게 들어보세요. 할아버지가 하나 둘 셋 하면 수리수리 마수리 엽 하는 거야. 자, 손을 들고 큰 소리로 하나 둘 시작! 수리수리 마수리 엽! 자, 선생님들 선물 잘 받았나요? 착한 일을 많이 한 친구한테 선물을 나눠주면 되는 거예요. 알겠어요? 근데 우리 친구들은 선물을 받았지만 할아버지도 우리 친구들에게 받고 싶은 선물이 하나 있어요. 우리 친구들 혹시 울면 안 돼 캐롤 알아요? 할아버지는 우리 친구들이 불러주는 캐롤을 너무 듣고 싶어. 그래서 할아버지가 하나 둘 시작을 하면 우리 친구들이 예쁜 목소리로 울면 안 돼를 불러주는 거야. 하나 둘 시작! 아이고, 우리 친구들 예쁜 목소리로 들으니까 할아버지가 어깨춤을 덩실덩실 덩실덩실 췄어요. 너무 고마워요. 자, 할아버지가 우리 친구들을 직접 만나야 되는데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못 만나는 거니까 내년에는 우리 친구들을 꼭 직접 만났으면 좋겠어요. 그러려면 할아버지랑 약속할 게 있어. 자, 할아버지를 잘 따라하는 거야. 자, 첫 번째 약속. 여기 지금 할아버지가 쓰고 있는 거 보여요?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를 이겨내고 내년에 할아버지를 만나려면 우리 친구들 답답하지만 이렇게 마스크를 잘 착용하고 있어야 돼. 알겠어요? 자, 두 번째 약속.
자, 마스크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손을 항상 잘 씻어야 돼요. 손을 씻고 나서는 손소독제로 소독도 잘 해야 돼. 그것도 지킬 수 있나요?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손소독, 손소독제를 사용할 때 우리 친구들 얼굴이나 눈에 들어가게 하면 될까요? 안 될까요? 우리 친구들 눈에 들어가면 정말 위험하니까 손소독제를 사용할 때는 조심조심 잘 사용해야 돼요. 알겠어요? 자, 그리고 세 번째 약속. 자, 우리 친구들 선물 잘 받았죠? 자, 근데 선물을 여기 유치원에서 마구마구 뜯는 친구가 있어. 그러면 될까요? 안 될까요? 선물은 어디서 뜯어야 되냐면 집에 잘 가지고 가서 엄마 아빠랑 같이 풀어보는 거야. 이 세 가지 약속 지킬 수 있나요? 자, 우리 친구들 내년에는 할아버지를 직접 만나려면 마스크 착용도 잘 해야 되고 아까 말했던 손도 잘 씻고 손소독제도 잘 사용을 해서 내년에는 할아버지를 건강하게 직접 만나는 거예요. 우리 친구들 약속할 수 있나요? 자, 그러면 건강히 잘 보내고 우리 내년에는 꼭 직접 만나는 거예요. 자, 우리 친구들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해보자. 자, 손을 들고 큰 소리로 메리 크리스마스! <laughs>